오늘의 성경 말씀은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삼십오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삼십오 페이지. 예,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에, 전적인 신뢰라는 제목으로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어, 제가 설교 말씀들, 다른 목사님들 설교 말씀을 듣는 가운데 곽선희 목사님이 그런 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최근에 베스트셀러가 되고 있는 책이 하나가 있다. 책이 무엇이냐? 잡담의 위력이라는 책이랍니다. 잡담의 위력. 그, 제가 그래서 잡담의 위력이 뭔가 하고 좀 살펴봤어요. 그 책이 어떤 내용인가. 예, 사에구사 리에코라고 하는 그 항공사 브이아이피 담당 직원이었습니다. 이 브이아이피 고객 담당 직원이었던 이 항공사 직원이었던 여자분이 항공사를 그만두고 이 책을 하나 쓰신 거예요. 이게 잡담의 위력인데, 어, 이 책에서 얘기하고 있는 핵심이 무엇이냐면, 에, 잡담이 인생의 성공과 실패를 좌지한답니다. 왜 인생의 성공과 이 실패를 이 잡담이 좌우, 좌지우지하느냐? 왜냐하면 사람이 잡담을 통해서 감성적 교감을 나눈대요. <clears throat> 그래서 결국은 마음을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잡담을 잘하면 사람들로 하여금 마음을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인생의 성공과 실패를 좌우하는 역할을 한다. <clears throat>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생각할 때 잡담이라는 것은 그냥 알맹이 없는 얘기입니다. 나중에 기억도 잘 안 나요. 무슨 얘기를 했는지. 그러나 이 잡담을 통해서 주고받는 그 잡담 가운데 사람이 상대의 마음을 사는 겁니다. 교감을 나누는 거죠. 이것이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삼을 통해서 내가 그 사람에게 마음을 주고 이것이 인간관계의 중요한 핵심적인 요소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서 신뢰 하나를 들었는데 그 신뢰가 뭐였냐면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스튜어디스가 자기 그 항공기를 타고 이제 비행을 하고 있는 가운데 손님들이 어떻게 지내시나 하고 살펴보려고 갔다는 거죠. 그랬더니 맨 그 뒷부분 구석탱이에 어떤 할아버지 한 분이 노인이신데 신문을 뒤적거리면서 굉장히 그 지겨운 약간, 약간 따분한 표정으로 앉아 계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찾아가셔서, 찾아가서 이 스튜어디스가 제가 뭐 혹시 도와드릴 일이 없을까요? 그랬더니 그 노인이 아, 제게 보드카 한 잔만 주실 수 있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 보드카가 그, 이게 술이 세다네요. 오십오 도 정도 되는 거래요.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이 스튜어디스가 이제 그분이 보드카를 원하니까 예, 알겠습니다 하고 보드카를 한 잔을 갖다 드렸다는 거죠. 드리면서 그, 어, 스튜, 스튜어디스가 얘기한 것이 무엇이었냐면, 예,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선생님, 저도 보드카 참 좋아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 노인이 아, 그래요? 그래요? 그럼 그 보드카 한 잔을 마시고 한 잔만 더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한 잔 더 갖다 주면서 거기서 그 노인과 함께 얘기를 나누었다 라고 하는 얘기예요. 어, 그런데 이게 별것 아닌 것 같아도 <clears throat> 그 스튜어디스 직원은 그 사람의 감정을 공유한 것입니다. 만약에 역으로 생각해서, 역으로 생각해서 아니 할아버지 지금 몸도 별로 성치 않으신데 오십오 도나 되는 그런 독한 술을 마시면 건강에 안 좋습니다. 드시지 마세요. 만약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든가 그 할아버지에게 공감을 하지 않고 다른 이야기를 했다면 마음을 살 수 있겠느냐 하는 거죠. 인생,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중요한 요소가 무엇이냐? 마음을 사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얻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상대로부터 내가 공감을 얻고 내 마음을, 그 사람의 마음을 얻고 내 마음을 그 사람하고 나눌 때 이것이 성공의 요소가 된다. 중요한 시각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일을 즐거워할지어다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동일하게 우리의 마음을 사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사는 것, 도대체 마음을 사는 것이 어떤 것인가? 왜 하나님 우리에게 그 마음을 달라고 하시는 것인가? 그러면 마음을 사는 방법은 무엇인가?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마음을 사는 것, 그럼 어떻게 하면 마음을 사야 할 수 있다는 것인가? 마음을 사게 하는 방법이 무엇인가? 하고 찾아보니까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사람 상대편의 마음을 얻으려면 첫째, 상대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된답니다.
상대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된대요. 초점을 상대에게 두는 것입니다. 그 상대에게 두고 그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그 마음에 맞춰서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다는 거죠. 또 두 번째로 가치 있는 것을 줄 수 있어야 한답니다. 상대방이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교제를 하고 마음을 나눠도 가치 없는 것을 주면 마음을 결국은 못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 가치 있는 것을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세 번째로 마음을 얻으려면 진실한 태도로 대해야 한답니다. 가볍게 대하거나 농으로 대하거나 사람을 우습게 대하거나 하면 그 마음을 살 수가 없다는 거죠. 진실한 태도로 사람을 대할 수 있어야 한다. 그리고 네 번째, 자신을 낮춰야 한답니다. 교만한 사람은 마음을 살 수가 없답니다. 사람이 교만한 말을 하면 그 앞에서 그냥 뭐 인정을 하는지 몰라도 마음속에는 그 사람과 함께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낮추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 이거를 제가 찾아보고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그럼 하나님은? 그런데 이 네 가지 요소를 하나님이 다, 다, 다 보유하고 계세요. 우리가 무엇이 필요하고 무엇이 좋고 무엇이 가치 있고 한지, 그리고 하나님이 가장 진실한 태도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리고 가장 자기 자신을 낮춰서 이 땅에 육신의 모양을 입고 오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그대로 갖고 계시다는 거죠. 근데 그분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느냐? 동일하게 똑같이 마음을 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 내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성경에 마음과 길에 관련된 성경 구절이 있는가 하고 제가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가장 근접한 구절 하나를 제가 찾았는데 그것이 히브리서 삼 장에 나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히브리서 삼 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 세대를 노하여 가로되 저희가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세대를 노하여 저희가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 우리에게 마음을 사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이 미혹이 되어서 내 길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대요. 누가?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이 마음이 미혹되어서 내 길을 알지 못하고 자기들 뜻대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이게 지금 광야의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광야에서 어떻게 살았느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너희들을 내가 하나님의 백성, 가나안 땅으로 입성시켜서 내가 계획하고 내가 섭리하고 있는 모든 축복을 너희에게 안겨주겠다 약속하고 그들을 끌고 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백성들은 가면서 불평불만을 했습니다. 우리를 굶겨 죽이려고 하느냐? 왜 우리를 고생, 고생하게 하느냐? 만약 우리가 애굽에 있었으면 더 많은 고기와 마친, 맛있는 음식들로 우리의 배를 채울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왜 우리를 이 광야길로 끌고 와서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려 하느냐? 무엇하는 것이냐? 목이 마르다. 이런 식으로 계속 불평, 불만을 쏟았다는 거죠. 그 불평, 불만 쏟은 그 이유가 무엇이냐? 여러분, 왜 그 불평, 불만을 쏟았겠어요? 당연히, 당연히 현실 가운데 애굽에서 먹던 값진 음식을 먹지 못하는 거 당연한 현실이거든요. 그런데 그 현실을 토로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을 책망하셨습니다. 마음을, 마음이 미혹이 되어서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그리고 그 불평, 불만을 쏟는구나. 누구랑 누구만 가나안 땅에 입성을 했느냐? 여호수아와 갈렙. 그럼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떻게 했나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던 거죠. 그 마음에 합당한 자들이 됐던 거죠. 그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에게 마음을 줄 수 있는 그 신앙으로 살았던 거죠. 우리가 그 신앙 전체를 놓고 볼 때 이 그 애굽에, 애굽에서 탈출하는 문제라든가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이 문제를 우리가 천국과 비교한다면 굉장히 우리 자신을 한번 어, 심각하게 돌아봐야 될 그런 여지가 있는 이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갔고 스무 살 밑에 애굽을 탈출하기 이전에 그 탈출한 이후에 태어나서 스무 살 이하가 됐던 그 그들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됐다는 거죠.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 여호수아와 갈렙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에게 마음을 두고 살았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마음을 어떻게 해야 하나님에게 주는 것인가? 마음을 달라 그러면 내가 하나님이 마음 달라 그러면 우리가 그냥 마음을 줄 수 있나요? 내 길을 즐거워하라고 하나님이 그러셨는데 그럼 그 길을 즐거워한다는 것이 뭐 즐거워하란다고 마음 내가 즐거워, 즐거움이 되나요? 이번 주 금요일 날 그 송파구에 있는 기동단, 제삼 기동단이라고 송파구에 있어요. 근데 거기 설교를 부탁을 받아서 제가 가서 삼십 분 정도 설교를 하고 왔습니다. 어, 금요일날 밤이니까 금요일날 밤에 그 청년들을 데리고 의무경찰이에요, 일종의. 어, 한 삼십 명가량 나왔어요. 그 건물에 칠백 명가량이 거주하는데 노는 날이라 유월 육일이 현충일이었잖아요. 그래서 바깥에 나간 사병들도 있고 뭐 들어오는 사병들도 있고 그래서 많이는 없어도 어쨌든 삼십 명가량이 들어와서, 들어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찬양을 삼십 분 정도 하는데요. 어, 찬양을 부르는 사람이 삼십 명 가운데 일곱 명밖에 안 돼요. 나머지는 그냥 앞에서 찬양한 인도하는 사람들을 찬양을 듣는 거예요. 그냥 들어요. 가치가 없어요. 찬양을 부르는 것에 대한 가치가 없어요. 내가 예수를 예배하는 것에 대한 가치가 없어요. 그냥 예배당에 예배드리러 온 거예요. 부모가 기독교인이니까 교회를 다녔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는 나에게 어떤 의미가 없어요. 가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의미가 없어요. 그냥 와서 앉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끝나면 피자 먹, 먹으니까 그 피자 먹고 가면 자기는 될 거라고 생각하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진정한 생명의 가치가 무엇인지 모르는 거죠. 여호수아와 갈렙이 하나님에게 마음을 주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했던 것은 어디에 그 이유가 있었느냐? 하나님을 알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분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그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입성하라 하면 입성해서 그들을 물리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던 거죠. 현실적인 눈으로 보면 여러분 한번 보세요. 현실적인 눈으로 우리 교회를 보세요. 저희 교회가 현실적인, 현실적인 눈으로 봐서 아무런 역할도 못하는 듯합니다. 저도 뭐 영향력이 별로 없는 듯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면 다르다는 거죠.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진 것이 없이 우리가 병력이나 혹은 신장이나 혹은 힘으로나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하라 하시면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진 것은 전적인 하나님을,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마음이 미혹되어서, 그 마음이 어디로부터 미혹되는 거죠? 세상으로부터 미혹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르기를, 야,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야, 그걸 말이라고 하느냐? 세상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는 곳이 아닙니다. 세상은 우리의 믿음을 빼앗는 곳입니다. 마음이 미혹되어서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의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마음이 미혹되면 하나님의 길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심각한 문제. 오늘 그 본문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그 히브리서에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저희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저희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런 문제는 우리가 한번 진지하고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마음을 달라고 하십니다. 내 길을 즐거워하라고 하십니다. 이거는 권유, 권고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그곳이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곳에 생명의 생명을 얻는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내가 얻으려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달려가는 자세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요셉의 경우 한번 살펴보세요. 아, 그 요셉 같은 경우가 굉장히 좀 제가 볼 때, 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 특이한 경우인데, 형제들이 자기를 팔았습니다. 노예상인한테 팔아서 자기는 애굽에서 노예로 팔렸습니다. 그렇게 팔렸죠. 그 다음에 보디발의 집에 들어가서 그 아내로부터 모함을 받고 강간범이라고 하는 우, 누, 누명을 뒤집어 썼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단 한 번도 원망하거나 항변한 적이 없습니다. 요셉이 단 한 번도 자기 형제들을 원망하거나, 그래서 저 형들이 나를 팔아가지고 내가 이런 고생을 하는구나, 애굽으로 뭐 노예로 팔렸구나, 이런 원망을 한 적이 없어요. 보디발의 아내한테 누명을 뒤집어 써서 감옥, 감옥에 갇혀서 이 년 동안이나 그 교도소에 갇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보디발의 아내를 고발하거나 자기 그 상황에 대해서 원망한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 하고 창세기 본문을 찾아보면 창세기 사십 장, 사십오 장 칠, 팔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요셉이 한 말입니다. 요셉이 한 말이에요. 형제들 앞에서. 하나님이 그 형제들은 요셉이 총리가 됐다는 사실도 몰랐고 총리가 돼서 그 앞에 나타나서 있는 그 사람이 자기 동생인 것도 몰랐습니다. 나중에 그 베냐민을 데려오니까 격해져서, 감정이 격해져서 요셉이 자기 정체를 드러냅니다. 내가 형들의 동생 요셉입니다. 그때 형제들이 깜짝 놀라고 아무 말도 못하고 거기에서 침묵하고 있는 그 상황에 요셉이 얘기하는 이야기입니다. 뭐라고 얘기했느냐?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내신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로 바로의 아비를 삼으시며 그 온 집의 주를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을 온 땅의 치리자를 삼으셨나이다.
이 요셉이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형들이 나를 판 거, 그거 형들이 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섭리로, 하나님이 우리, 우리 이 이스라엘 백성을 살리고자 애굽 심한 기근이 들어서 그 기근 가운데서 다 죽어나가도 우리 이스라엘 백성을 살리고자 나를 이곳에 보내신 것이고 나를 바로의 아비로 삼으시고 총리로 삼아서 우리 백성을 살리려 하신 까닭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형들이 나를 판 거, 그거 형들이 나를 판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진행된 것입니다. 보디발의 아내한테 고소를 당해서 교도소에 숨어 있어, 갇혀 있었던 거, 그거, 그거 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총리가 되게끔 하기 위해서 섭리하셨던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인생의 모든 진행에, 내가 오늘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과정에 주관자가 누구고 섭리하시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가볍게 신뢰한 게 아니에요. 이것은 전적으로 신뢰한 거예요. 그래서 단 한마디도 원망한 적이 없습니다. 성경에. 그리고는 자기에게 주어져 있는 인생을 그대로 수용하고 감사하고 성실하게 인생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그런 인생을 살아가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섭리하셔서 그로 하여금 총리를 삼으시고 하나님의 믿음의 선진, 본받을 수 있는 믿음의 선진이 되도록 섭리하셨던 것입니다. 무슨 까닭이에요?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마음을 하나님에게 둔다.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는 것입니다. 어떻게 가능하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면 신뢰할 수 없습니다. 마음을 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묵상해야 하고 영생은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영생이 곧 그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것이 영생일까요? 그것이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내가 그분을 지적으로 알고 말씀을 통해서 인지하는 것, 그 플러스 내 몸으로 아는 것을 의미합니다. 경험으로 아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관계입니다. 관계. 관계를 통해서 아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내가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그 마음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은 다 나를 배신해도 그 사람은 나를 배신하지 않는다. 내가 그에게 전적인 마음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마음을 주시고 우리에게 마음을 달라고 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그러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살리려고 하시는 것이고 우리에게 생명의 능력을 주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더욱더 풍요롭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마음을 달라고 하시는 거라는 거죠. 그러면 오늘 내 마음을 한번 살펴보세요. 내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가? 내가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있는가? 그렇지 못하다면 나는 하나님을 오늘 조금밖에 알지 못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 거의 알지 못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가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세로 살아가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다면 나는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그러지 못하다면 나는 오늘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전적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자꾸 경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지난 우리 마지막 시대 모임 때 오셨던 그 디모데 목사가 말씀을 전할 때 어, 영적인 그 영성의 깊이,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의 깊이가 나보다 더 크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 뭘 통해서 느낄 수 있었느냐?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생각하는 그 하나님의 정도를 뛰어넘어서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는 그 핏방울, 그리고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그 고백, 그 모든 것들이 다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그분 얘기는. 저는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해 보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분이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 얘기하는 것을 들으면서 나보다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깊이 체험하신 분이로구나 하는 사실을 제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신앙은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그분을 전적으로 신뢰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네 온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얘기합니다. 네 마음 전부를 달라는 것입니다. 구십구 퍼센트를 주고 일 퍼센트는 세상에 미련을 두라는, 두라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나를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길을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길을 즐거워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전적으로 헌신한 사람이, 내 전적으로 하나님께 마음을 둔 사람이 가야 될 길입니다.
즐거워하는 것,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길, 즐거워하는 것, 그게 우리 신앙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욱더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여서 마음, 하나님께 마음을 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길을 즐거워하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을 아는 깊이를 더하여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 흘린 그 핏방울이 우리를 사랑하기 살리기 위한 사랑이요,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우리를 살리기 위한 사랑인, 사랑인 것을 깨닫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소원하옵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